다음 기호가 나타내는 수를 구하여 볼까요? 5개의 그림을 보면 바깥에 있는 그림과 안쪽 그리고 가장 안쪽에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. 문제에서 세 자릿수라고 하였으므로 각각의 위치는 자릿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. 100의 자리, 10의 자리, 1의 자리요. 이번엔 두 번째와 세 번째 그림을 볼게요. 바깥에 있는 그림은 다른데 안쪽에 있는 그림이 두 개가 각각 똑같죠. 예를 들어 두 번째 그림이 133을 의미한다면 세 번째 그림은 134. 두 번째 그림이 155를 의미한다면 세 번째 그림은 156이 되어야 하는데 여기 이렇게 두 개의 자리가 다르게 나타납니다. 세 번째 그림은 두 개의 자리가 같게 나타나고요. 따라서 두 번째 그림은 몇백 99, 세 번째 그림은 몇백이 될 거라고 추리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다이아몬드는 9, 세모는 0이 되겠죠? 이번엔 네 번째 그림을 볼게요. 네 번째 그림은 분명 몇백 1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중간에 있는 거는 세모, 가장 안쪽에 있는 이 동그라미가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가장 바깥에 있는 것은 100의 자리를, 중간은 10의 자리, 가장 안쪽에 있는 것은 1의 자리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이 기호가 나타내는 수를 알아볼까요? 100의 자리는 9, 10의 자리는 1, 1의 자리는 0. 따라서 910임을 알 수 있네요.